자, knee extension 같은 경우에 자세는 이렇게 앉은 자세를 취하면 되겠고요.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서하나 알아서 잘 짚었습니다. 팔을 뒤쪽으로 짚은 상태가 되고 나면 pelvic이 posterior tilting이 되고 자동적으로 햄스트링 이완이 될 겁니다. 이렇게 바로 앉은 상태 아닙니다. pelvic을 뒤로 posterior tilting 되게 이렇게 기댄 상태라고 봐주면 되겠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책에서 여기 밑에를 받쳐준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무릎이 쭉 펴질 때 각도는 영 도까지 펴줘야 돼요. 그런데 다리 한번 펴볼까요? 여기서 보통 끝이 나주면 되는데 저항을 이렇게 강한 저항을 주고 다리를 올려버리게 되면 이게 이렇게까지 더 들어 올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무릎 쪽에 굉장히 강한 back knee 쪽으로 무릎이 뒤로 빠지는 쪽으로 이렇게 힘이 발생되겠죠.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일자로 만들어 두고 있으면 이게 쭉 펴지는 거 영 도로 확인하기 쉬워서 그렇게 합니다. 근데 내가 눈으로 잘 확인할 수 있으면 뭐 굳이 꼭 그렇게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받쳐주고 있다. 그래서 저항손만 사용하고 고정손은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알면 되겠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저항을 주고요. 다리 한번 펴볼까요? 라고 할 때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한번 펴볼까요? 이렇게 하면 힘이 꽤 셉니다. 보면 여러분들 최대 저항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세요. 그럴 때 눈으로 잘 봐야 되는 거는 다시 자, 한번 펴볼까요? 이렇게 갈 때 무릎이 절대 위쪽으로 들리면 안 됩니다. 영 도 이상 가면 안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해두고요. 오 점, 사 점, 삼 점 하는 거는 쉽습니다. 근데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, 이십 대 초반 중반이지만 벌써 시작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patella 주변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럴 때 확인하는 게 medialis가 잘 수축하는지를 확인하는데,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도 아까 전에 제가 임상적으로 판단할 때 medialis를 굉장히 중요하게 관찰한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우선은 medialis라는 근육이 이렇게 따로 붙어져 있거든요. 그 옆에, 옆면에 보면 여기 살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 medialis 근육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요. 누른 상태에서 더 가까이 찍어보자. 자, 다리 한번 펴볼까요? 힘 빼고. 다시 다리 펴볼까요? 힘 빼고. 지금 제가 이렇게 잡았는 이 medialis 근육은 수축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medialis는 언제 일을 하느냐 한번 잘 살펴볼게요. 한번 끝까지 펴볼까요? 지금 다시 힘 빼고. 자, 다시 한번 끝까지 펴봅시다. 안 하다가 지금 마지막에 톡 튀어 올라옵니다. 자, 내리고. 그래서 medialis가 건강해 줘야지만 마지막 범위에서 이렇게 딸깍 무릎을 잠궈줄 수가 있어요.
여러분들이 만약 이렇게 했는데 medialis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온 작용이 없다 그러면 자기 무릎이 손상받을 위험이 굉장히 높다라고 알 수 있는 거죠. 서로 서로 확인들을 해주기 바랍니다. medialis가 마지막 범위에서 이렇게 과도 이렇게 힘을 끝까지 쓸 때 수축하는지 안 하는지. 잠깐 끊었다가 환자를 옆으로 이렇게 눕혀놓고요. 다리를 이렇게 받쳐주면 됩니다. 받쳐줬을 때 우리 책처럼 밑에 부분 이렇게 잘 받쳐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쪽도 제가 받칠 겁니다. 발 있는데. 근데 지금 발 있는데 받치는 이유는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 얘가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없애려고 받치는 겁니다. 움직여주는 건 아니에요. 움직이는 환자가 해야 됩니다. 한 구십 도 정도 굽혀놓고요. 자, 한번 펴볼까요? 이렇게 이 점 확인하면 됩니다. 별로 어렵지 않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검사인데 바로 넣어봅시다. patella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patella가 여기 뼈가 있습니다. 이렇게 patella 뼈가 있고요. 이렇게 만져보면은 patella 뼈를 잘 만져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지금 수축을 하게 되면 quadriceps가 여기서부터 이 방향으로 잡아당길 거예요. 그러니까 patella는 밑에 있다가 수축하면 얘는 위로 올라올 겁니다. 그거를 확인하는데 이게 얼마나 강하게 잘 움직이냐면 제가 손으로 이렇게 patella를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누릅니다. 여기 보면 patella가 아래로 이동을 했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지금은 무릎 펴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무릎 편다는 동작을 잘 못해요. 알려주려면 어떻게 하느냐면, 자, 제 손 한번 눌러볼까요? 요렇게 해서 knee extension 동작을 미리 알려두고요. 자, 힘 빼고 다시 이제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patella를 아래로 누르고요. 자, 아까처럼 한번 눌러볼까요? 하면 patella가 위로 쑥 올라가 버립니다. 요걸로 palpation을 해요. 자, 다시 해볼게요. 힘 빼고 이 상태에서 patella 뼈를 아래로 누르고요. 살짝만 눌러볼까요? 했을 때 위로 툭 올라갑니다. 요걸로 확인하면 일 점 검사가 되겠습니다.